A 단어고 801에서 900 받으십니다. Splash, 물을 첨벙이다, 첨벙거리다. Spool, 그 실 감아두는 실패. Spot, 지점도 되고 보다. Spout, 그 주전자 물 따르는 주둥이 spout. 아, spout, sure. 그다음에 spread는 쫙 퍼지다도 되고 쫙 펴다. Sprinkle, 이렇게 껴, 이렇게 뭐죠, 이렇게 뿌리다, 껴얹다, sprinkle. 그다음에 square, 정사각형. Squeeze, 꽉 세게 치다, 꽉 짜다 이런 거 되고. Squirrel, 다람쥐. Stair, 계단. Stand, 서다. Stare, 빤히 쳐다보다, 기분 나쁘게 빤히 보다. Stay, 머무르다. Steal, 훔치다. 그다음에 15에 나오는 steel, 이거는 강철. Step, 발걸음. Stew, 이거는 약간 전골이나 찌개류. Stick, stick은 막대도 되고요. 동사로 이렇게 딱 붙이다. Stick, stick to 이렇게 하면 명사 나오고.
동사로 뭐라고요?
Stick to,
뭉치다,
뭉치다, 붙이다.
붙이다. 그래서 sticker, 그래서 sticker 붙이는 거.
붙이다, 붙이다.
스튜가
그죠?
붙이다. 응?
전골 이런 거.
스틸?
붙이다.
전골찌개, 전골찌개.
네.
전골찌개.
그다음에 stick, 붙이다. Still 두 가지 뜻인데 I still love you 그러면 여전히, 아직도. 그런데 be still 이러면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 그런 뜻도 있고 여전히 그런 뜻도 있어요. Sting, 이렇게 벌 같은 게 탁 쏘다. Sting. Stir, IR을 보시면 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이렇게 음식 같은 거 하실 때 이렇게 휘휘 젓다. Stirred, 휘휘 저었다. 과거형이고요. Stone, 돌. Stood, 서다의 과거형, 섰다. Stool, 등이 없는 의자죠. Store, 가게도 되고 저장하다 라는 동사도 되죠. Stork, 황새. 서양에서는 아기를 가져오는 그 새라고 돼 있고요. 우리나라 동양의 그 삼신할머니처럼 그 stork, 황새. Straight, 똑바른, 똑바로. 형용사, 부사 다 돼 있고. Strange, 이상한. Stranger, 이상한 사람 아니면 낯선 사람. Straw, 이렇게 straw가 빨대 아니면 지푸라기. Stream, 강물, 흐르는 물. Stretch, stretch도 뭐라 하죠? 스트레칭하다. String, 끈. 아니면은 현악기에서 그런 드르릉 현, string.
Strip. Strip은 벗기다. 있고 가늘고 긴 조각. Study는 공부, 공부하다. Success는 성공, 명사고요. Successful, 성공적인 형용사. Such 매우라는 뜻이 있어요. She is such a good girl. 그래서 매우. 아니면 이야기가 그냥 such and such 이러면 그렇고 그런 스토리야. 그래서 그냥 그러한, 그렇고 그런 이런 뜻도 such고 매우 이런 뜻도 있고 suck 이렇게 빨다. 그러다 보니까 아부 떨다라는 이렇게 속어라 할까요? He is such a sucker 이러면 너무 아부 떠는 애? 그럴 때도 있고요. 아니면 아이들이 아, this doesn't work, it sucks 이럴 때는 아, 이거는 한국말로 뭐라 하지 이런 거? 구려? 이거는 안 좋아. 그지 같아. 이럴 때 it sucks 이렇게 you suck 너 너무 그지 같아. 막 이렇게 나쁘게 말할 때도 속어로 쓰이기도 하고 원래 뜻은 이렇게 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Sugar 설탕. 그 다음에 이제 suit 옷이요. Suit는 이런 복. Sunday 일요일. Supervise 감독하다. Supper 저녁 식사. Supper time 저녁 식사 시간. Suppose 가정하다. Sure, sure 물론이지. 그 다음에 surface 표면. Surprise 놀라게 하다. 놀라움. Swam 수영하다의 과거고요. Sweep 바닥을 비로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쓸다. Sweeten 달게 하다. Swept 그럼 그 쓸다의 과거형이죠. 바닥을 쓸었다. 그다음에 55번입니다. Swirl 막 이렇게 소용돌이를 치면서 돌다. Switch 서로 바꾸다. 그다음에 tag, tag는 그 꼬리표 태그요. 그다음에 tail 꼬리. 그다음에 59에 있는 tale 이거는 story 이야기. Taught 가르쳤다. Teeth 이빨. Telephone 전화. Temperature 온도. Terror, terror는요 horror하고 같아요. 공포라는 뜻이에요. Than 누구누구보다. Thank 감사하다. These 그러면 이것의 복수형이에요. 이것들. Thing 그런 건 것 이런 거고요. Third 세 번째. Thirsty 목마른. 71 thorn 그 장미가시 같은 거 그런 걸 thorn. 그다음에 those 그러면 that의 과거형이, 아 sorry, that의 복수형이에요. 저것들.
Thoughtless, thoughtless라고 하면 생각이 없는. 반대말은 thoughtful. He is so thoughtful. 그러면 너무 생각이 깊은 사람이라는 거고요. 어떤 사람이 he is thoughtless. 그러면 너무 생각이 없다라는 뜻이고요. 신중하지 않다. Thousand, 천, thread, 재봉실, threw, 던졌다. 77, throat, 목구멍, throne, 78에 나와 있는 throne은요, 왕좌, 임금의 자리를 말합니다. 근데 그 던지다의 피평하고 발음이 같아요. 그다음에 throughout, 뭐 전역에 퍼져서, 전역에 걸쳐서. Thursday는 목요일, tiny, 작은, tired, 피곤을 느끼는, tireless, 전혀 피곤하지 않은, 피곤을 느끼지 않는, title, 제목, 그 책이나 영화의 제목, toast는 let's have a toast 그러면 축배 이런 거 있잖아요. 축배를 들자, 건배하자 그럴 때도 있고요. 물론 토스트 먹는 것도 있고. Together 함께, tough 거친. 근데 주로 이제 어려운이라는 life is tough, 뭐 problem 너무 어려워 이럴 때 tough라는 표현 많이 쓰고요. 내부적인 quality가 거칠다, 어렵다라는 뜻이고요. Rough 같은 거는 겉에 눈에 보이는 게 거친 거예요. 감촉이 거칠던가 막 거칠게 놀던가 이럴 때는 rough, 파도가 거칠던가 이럴 때는 rough라는 표현을 쓰고요. 그다음에 성격 안으로 성격이 거칠다든가 어떤 일이 너무 어려워요. 해내기가 어렵고 거칠어요. 그럴 때 tough를 쓰죠. 그다음에 tougher 더 어려운, 더 거친, toy 장난감도 있고 장난감처럼 갖고 놀다 이런 게 toy예요. 예를 들면 음식을 엄마가 줬는데 먹지 않고 애들이 막 하면 stop toying food 이래요. 그래갖고 그 장난감처럼 갖고 놀지 말라. Toy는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다라는 동사도 있어요. Traffic 교통, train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기차, 훈련하다. 그다음에 왜 웨딩드레스 보면 뒤에 그 아세요? 쫙 끌리는데 거기 train이라고 해요. Training 훈련, travel 여행하다, treasure 보물도 있고요. 보물처럼 아끼다라는 동사도 있어요. 그다음에 treat 대하다, 대접하다 또는 대접, triangle 삼각형, trick 속임수 또는 속이다. 그러니까 cheat 속이다 하고 비슷하겠네요. 그다음에 trip, trip도 우선 어떤 뜻이냐면 여행이라는 뜻도 있고요. 이게 발 걸려 넘어지다 또는 발 걸려 넘어지게 하다 그런 것도 trip이고요. 마지막 트로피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상으로 받는 그 트로피입니다. Thank you.